안녕하세요. 점점이 제주도 갑니다. 제가 제주도에 어떻게 자전거를 가져갈까 폭풍 검색 끝에 라운델이란 곳을 알게 되어 이번 여행 때 이용해 보았는데요. 처음에 라운델이란 업체가 공항에서 공항으로 포장하고 배송까지 해주는 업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라운델은 자전거를 쉽게 포장할 수 있는 박스를 대여해주는 업체였어요. 서비스 이용 금액은 편도 3만원, 왕복 48,000원입니다. 포장하기 전에 앞바퀴만 빼놓고 양쪽 바퀴에 바람만 좀 빼놓으면 포장 준비 끝. 포장은 정말 너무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포장된 박스를 수화물로 붙이면 되는데 여기서 참고! 대한항공은 20kg 이하 수화물 비용이 따로 들지 않아요. 저가항공은 10,000원 정도 위탁 수화물 추가 비용이 있고요. 대한항공 티켓값이 저가 항공사보다 10,000원 정도 비싸더라도 저는 편안하게 대한항공을 이용할 것 같아요. 이제 짐 붙이러 갑니다. 저희 다들 너무 신났죠? 제주공항에 도착하면 항공사 직원분들이 수화물을 따로 가져다 주신답니다.
여기 있다! 다 했다! 공항 자전거.
제가 김포공항에서부터 바퀴가 펑크가 나서 제주도 오자마자 빵꾸 때우러 왔어요.
무슨 일이야?
제주공항 근처에 공항 자전거라는 곳이 있는데요. 자전거 대여도 하고 박스 포장도 하고 샤워장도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에요. 펑크 수리하면서 숙소까지 콜밴 부르려는데 마감 시간이라 사장님께서 콜밴보다 저렴하게 샌딩까지 해주신답니다.
빵꾸난 게 신의 한 수인가? 빵꾸를 떼음으로써 콜밴의 값을 절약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돼버렸는데. 아, 들어간다.
어?
아.
너무 괜찮이 심지어.
와, 뭐야?
문자 하나 보내. 누구한테?
야, 한라산 달네? 왜 이렇게 달지?
원래 손이 좀 그래.
장난 아니야. 와.